EMS 슬림 벨트 5가지의 효과와 특징을 비교 분석합니다. 뱃살 제거를 위한 홈트레이닝의 최강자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에르고바디 쉐이피 EMS 복부 마사지 벨트, 놀라운 할인 기회. 42% 할인된 109,000원에 만나보세요. 탄탄한 바디라인을 위한 특별한 선택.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60% 할인. EMS 슬림 벨트로 집에서 간편하게 뱃살 고민 해결하세요. 강력한 자극과 온열 찜질 효과로 탄탄한 복부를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54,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탄력 있는 몸매를 위한 특별한 기회. 마사지오 EMS 코어 슬림 벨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찾아왔어요. 뱃살, 군살 걱정은 이제 그만. 온열찜질 기능과 EMS 자극으로 시원하게 슬림해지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S라인을 위한 기회. 오마이가 EMS 슬림 벨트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88,500원의 아름다운 라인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탄탄한 바디. 이제 꿈이 아니에요. 22,900원으로 EMS 슬림 바디 벨트 1+1 기회를 잡으세요. 간편하게 뱃살 관리 시작하고 건강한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 지금.